이번엔 지티에이에 새로 나온 차, 되게 허접해 보이는 카트인데 가격은 팔십구만 오천 달러입니다. 과연 이딴 걸 누가 돈 주고 사, 샀습니다. 아, 저기 나랑 비슷한 해구 새끼들. 에에에에에 카트라이더. 에에에 간다. 아, 받아라. 따! 아, 아, 밀지 마세요. 미안해요, 미안해. 감히 지티에이 세상에서 한적하게 잠수를 타다니. 해치워주마. 저, 와! 나도 나도 나도. 예! 에, 에, 재밌다. 에, 에, 에. 아니 저기 싸움이 벌어지고 있잖아. 이런 짓은 용납 못해. 천일맨이 간다. 잠깐! 싸우지 마라! 예! 이렇게 오늘도 로스산토스의 평화를 지켜냈군. 뭐야 너? 뭐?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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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봐, 광대대가리 승부다! 너와 나의 영혼의 레이스! 파 니오 니오 비켜세요, 비켜! 아, 그렇게 비키라니까 네 잘못이야. 어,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아! 어, 아, 아, 미안해요. 하지 마! 하지 마!